안녕하세요. 금빛다육입니다. 이 아이 이쁘죠? 근데 약간의 반치예요. 금이 돌고 있기는 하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. 속 입장에서도 금은 물고 나오고 있어요. 보세요. 보이시나요? 금은 물고 나오고 있는데 한 입장은 그냥 나오는 것 같고, 이 녀석이 어떻게 변할까요? 완전 이쁜 환엽에 너무 이쁘답니다. 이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? 여기 사장님도 모르신다네요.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 아이 십만 원에 올려봅니다. 보시고 찜해 가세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에보니, 황금 에보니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요 아이 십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금은 진짜 이쁩니다. 속 입장에서도 보시고요. 층수도 보시고요. 요렇게 보시고 찜하세요. 얘도 같은 아이 같습니다. 모두 같은 아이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도 십만 원에 데려가세요. 요건 뭘까요? 이름이?
골드핑크.
요 골드핑크 요 아이는 얼마에 올려요?
한 이십.
요 골드핑크 요 아이는 이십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이십오.
이십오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말 잘못했다 한 대 맞게 생겼습니다. 옆에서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십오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층수도 있어요. 얘가 노래지는 아이입니다. 밑에 잎장이 노랗고 위에는 초록으로 가는 아이. 요새 그런 아이가 뜨, 뜨고 있더라고요. 이게 골드핑크라고 합니다. 이 아이 이십오에 올려드립니다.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. 이렇게 밑에 층은 노랗게, 위에는 녹색으로.
노랗게 까지는
어, 요런 아이가 저는 요새 이쁘더라고요. 이렇게 황금 에보니 요런 정도의 황금을 좋아하나 봐요. 금을. 이거는 네오파드입니다. 그냥 실버는 아닌 것 같고 네오파드라고 이름을 붙이겠습니다. 다른 분들이 보시고 아니시면 말씀해 주세요. 자구는 한 개씩은 다 달려있는, 두 개, 세 개씩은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자구는 잘 다네요. 이 아이는 이 아이 층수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이 아이는 얼마요? 빨리 말해요.
빨리 말해요? 팔만 원?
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
빨리 말해요?
예, 빨리 말해요. 음, 팔만 원에 올려드립니다. 사장님이 고심을 하고 계십니다. 갑자기 확 찍는다고 했는데 금액은 안 써가지고 올려가지고. 이 아이도 십 센티미터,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. 이 아이는 자구가 몇 개인지 볼까요? 모르게 좀 많이, 많이 나와요. 얘네들은 자구가 하나, 둘, 두 개, 두 개인 것 같아요. 세 개, 네 개.
여기도 여기도 세 개.
네 개인 것 같습니다. 아, 대박입니다. 이 아이. 어, 이 아이는 진짜 이쁘네요. 이 아이는 그, 저거 따주시고 반듯하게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이 아이 저거만은 구 센티미터입니다. 자구 빼고요. 자구까지는 하면 길이가 엄청 긴 것 같으네요. 근데 팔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아이 자구가 세 개랍니다. 팔만 원에 내드리겠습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이쁜 아이입니다. 아, 근데 저는 요 아이도 이쁘고 요 골드 핑크도 이쁘답니다. 보시고 찜하세요. 어, 사장님이 이렇게 분갈이를 지금 하고 계시네요. <clears throat> 또 어디로 가냐고요? 요거 축성금 아이, 요 아이 데려가세요. 삼만 원에요. 요 아이도 이렇게 삼만 원에 데려가세요. 진짜 이쁜데. 요 아이 돌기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 오만 원에 한번 내드려 보겠습니다. 돌기 마리아 요 아이 오만 원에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자구는 다닥다닥 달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 오만 원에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여기는 다 노란금들을 이렇게 잘 키우세요. 여기는 요 아이 몰개임 무지입니다. 요 아이 만 원에 올려드렸었죠. 다시 한번 올려드리는 겁니다. 요 아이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이렇게 일 번, 이 번 이렇게 해서 작은 거 주세요, 큰 거 주세요 하시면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얘는 완전 대품인데 요 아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보시고 데려가세요. 어, 이 아이 한번 제가 찍어 보냈죠. 먼저도 한번 찍었었죠. 어, 나온 마리아 아이들 요거 삼만 원에 내드려 보겠습니다. 어, 삼만 원에 한번 보시고 데려가세요. 찜해주세요. 요 나온 마리아 아이들 어, 십삼 센티미터는 됩니다. 한번 보시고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뭘 찍어드릴까요? 이건 언니 겁니까? 키메라 모기 운동하시나봐요. 금모기 운동. 요 아이는 요 아이 같지 않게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 오만 원에 한번 올려드리게 보겠습니다. 음, 다크 파멜라 금이죠? 다크 파멜라 요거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하나에 오만 원씩 한번 데려가 보세요. 오늘의 영상 감사합니다. 좋은 주말 보내세요.